웅장한 울산바위가 병풍처럼 펼쳐진 곳에서 에메랄드빛 계곡물에 발 담그고 시원한 바람 맞으며 힐링할 수 있는 민박집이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이곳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울산바위를 가장 가까이서 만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민박집에서 바라보는 울산바위는 마치 살아있는 예술작품처럼 시시각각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 미시령 계곡. 그야말로 천연 인피니티 풀이라고 불릴만 하죠. 늦여름에도 소리 지를 만큼 차디찬 얼음장 같은 수온은 무더위를 한방에 날려버릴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투명하게 비치는 에메랄드빛 물속에서 물놀이를 즐기거나 평평한 너럭바위에 앉아 발만 담그고 있어도 일상의 피로가 싹 녹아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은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기고 어른들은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저렴한 비용으로 숙박이 가능한 민박집은 최대 성인 2명, 아이 2명이 머물 수 있는 온돌방으로 구성되어 있어 아늑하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완벽한 풍경과 계곡, 그리고 편안한 잠자리까지 제공해주는 고성 미시령 폭포민박.